자꾸 이렇게 넣지 말라니까. 아니 <laughs> 아니 좋잖아요. 안 넣어도, 비싼 재료 안 넣어도 좋잖아요. 그냥 하세요. 그냥 제발 좀. <laughs> 잘라버렸죠? 근데 씻었잖아요. 육안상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 잘 안 보이시죠? 모르겠죠? 여기 요
잎의 틈새, 물로 씻어도 씻겨 내려가지 않은 그 위치, 진짜 삼 분만 제대로 하시면 삼 년이 편해요.
두둥. 이십육 년 이월 십오일 설날의 전날입니다. 뽀은이네 집, 대전시 유성구 송강동 두리중학교 앞에, 요 앞에 테크노밸리. 어, 저희는 휴무가 당일하고 그 다음날 월화만 아마 쉴 것 같아요. 나머지는 몇 대 계속 일을 하고 있고, 저번에 그거 요거 거시기 우리 이제 언니 아들이 사장님네만 이렇게 하고 있어요 라고 하는데 설마 그러겠어요. 어, 다른 분들도 이렇게 하시겠지. 근데 이제 파는 게 바쁘신 분들은 솔직히 놓치죠. 어, 놓치고, 저희는 워낙 장사가 안 돼가지고 그냥 언니 아들도 안 오고 그냥 사람들도 없어갖고 그냥 심심해서 이런 거 잘 발견을 하거든요. <laughs> 그런데 제가 요거 세척하다가 세척하다가 여러분들이 이제 언니 아들이 아, 사장님 이거 씻어서 그냥 해도 되던데 라고 하는 게 왜 안 되는지 제가 한번 말씀드리려고. 여기 지금 제가 뿌리까지 완전히 커팅을 하고 물로 씻는 상태인데 그 깍지 있었잖아요. 그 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면 아예 잘라버렸죠? 근데 씻었잖아요. 육안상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얘네들이 어디에 또 있냐면 보세요. 여기 이 틈에 볼게요. 자, 제가 요거 요거 잎, 요 잎을 딱 뗐어요. 딱 떼니까 여기 끝에 여러분들 눈으로는 잘 안 보이실 거예요. 그 요거 패스하고, 자, 여기 잘 안 보이시죠? 모르겠죠? 여기 여기를 제가 현미경으로 확대해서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자, 요쪽이 아까 잎과 잎의 틈새, 물로 씻어도 씻겨 내려가지 않은 그 위치, 이건 물이 거의 안 닿는다고 보셔도 돼요. 현미경으로 봐야지. 윤석 보이죠? 깍지벌레. 물론 이게 지난번에 퐁당퐁당 했잖아요. 그래서 애들이 어느 정도는 약물을 먹은 것 같아요. 지금 움직임이 전혀 없는 거 보니까 죽었을 수도 있고 홀라당 기절했을라나, 아무튼 며칠이 지났기 때문에 죽은 걸로 봐야죠. 그래서 우리 어머님들, 우리 언니 오빠야들이 그냥 귀찮다고 물로만 씻어서 어 사라졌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그 정성과 시간을 들인 걸 비해서는 오판입니다. 그쵸? 여기 박혀있는 애들이 다시 꼬물꼬물 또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세척하고 나서도 퐁당퐁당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래야지 진짜 삼 분만 제대로 하시면 삼 년이 편해요. 물론 나중에 또 발생이 될 수도 있겠지만 어디 틈에선가 살아남은 애들 한 두 번 정도는 깍지가 보였다면 퐁당퐁당 해주시는 게 진짜 좋아요. 진짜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제가 뭐 이거 한두 번 했겠어요? 여러 번 했으니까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수년을 거의 이십 년 가까이 이걸 하다 보니까 어차피 내가 제대로 할 거면은 차라리 이렇게 해서 손님들한테 제공을 해드리자, 그렇게 해서 애들이 빠방하고 튼실하게 더 잘 자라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잘 보셨죠? 아까 증평 언니야, 진천 언니야인가? 아, 갑자기 까먹었네. 아침에 오셔가지고 그 피트랑 사러 오셨다가 깍지 얘기했더니 안 보여요 이렇게 하시는데 <laughs> 안 보여요 우리 어머님들. 그래서 깍지 없고 나는 뭐 약 한 번 안 치고 뭐하고 아니면 뭐 계피가루를 썼더니 깍지가 없어졌더라, 내 건 깨끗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은 게 솔직히 잘 안 보입니다. 그러다가 야금야금 늘어서 한 방에 확 이렇게 확산이 되는 거라 눈에 안 보이더라도 의심이 나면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요게 아까도 뭐 푸념 섞인 얘기로 했었는데 이렇게 해갖고 언제 팔아요 이렇게 하시는데 돈이 안 돼요. 힘들죠. 약값에 시간에 이거 다시 또 뿌리 내리려면 남들 빨리 팔을 때 못 팔고. 그런데 제가 이걸 못 받아들여요. <laughs> 제 눈에 보이면은. 그렇다고 뽀은이네가 전부 다 완벽한 거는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최대한 최선을 다해서 꼼꼼하게 검수하고 여러분들한테 건강한 식물을 제공해 드리면, 보세요. 오늘도 오늘 오, 오늘 설날 거의 당일 전날인데 방금 청주 언니가 오셨고 아침에 증평 진천이요. 자꾸 헷갈리네. 그분들 오셨고 멀리서도 오시잖아요. 짬내서. 감사합니다. 명절 전부터 오시는 거 보니까 아우 다 놀았어. 배합도 겁내 만들어낼 것 같아요. 다있어 피트. 거기다가 진짜 뭐 섞지 마세요. 그 다음에 제가 해준 레시피가 그냥 저희들 그냥 이 정도 키우시면 됐잖아요. 막 그렇게 되게 완벽하진 않지만 딱 요 레시피대로 나오는데 거기다가 또 추가로 뭐 섞으면 이게 또 안 맞을 수도 있어요. 너무 길게 자른다든가 그럴 수가 있으니까 그냥 제가 써드린 대로 아니면 본인의 이번 배합도 그대로 그냥 다른 거 안 넣으셔도 돼요. 아니 왜 자꾸 이렇게 넣지 말라니까. 아니 <laughs> 아니 좋잖아요. 안 넣어도 비싼 재료 안 넣어도 좋잖아요. 그냥 하세요. 그냥 제발 좀. <laughs> 아무튼 저는 열심히 더 어, 노가다를 떼서 많이 준비를 해 놓겠습니다. 그럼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 아참 제가 조만간 진짜 새 인사를 드릴 거거든요. 세뱃돈 요렇게 빵빵하게 오만 원짜리 다발 준비해 놓으시면 감사합니다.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 가족들과 아주 재밌게 오손도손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어우 좋잖아요. 좀 그냥 좀 하시라니까. 좀 이렇게. <laughs>